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 말씀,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기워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연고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노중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저희가 잠잠하니 이는 노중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아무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앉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참 죄송한 말이지만 요즘에 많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이 자녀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삶에 있어서 조금은 짐으로 여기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녀를 낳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 인생은 자기의 인생인데 자기 마음대로 못 살고 자녀에게 구속되어서 살아가는 것 같아 느껴서인지 그렇게 자녀를 낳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 참된 부모라면 부모에게 있어서 자식은 천금보다도 귀한 것이지 않습니까? 자신의 목숨보다도 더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 무슨 말입니까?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란 어느 누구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가 다 사랑스럽고 소중한 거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혹시 열 손가락 다 깨물어 보신 분이 <laughs> 계십니까? 근데 깨물어 보신 분은 아실 텐데 조금 더 많이 아픈 손가락도 있고요, 조금 덜 아픈 손가락도 있습니다. 엄지손가락보다는 새끼손가락이 조금 더 많이 아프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몸이 유별나게 허약한 자녀가 있다면 그에게는 조금 더 관심이 갑니다. 태어날 때부터 혹 장애를 가지고 난 자녀가 있다면 다른 자녀보다 그 자녀에게는 유독 더 눈이 많이 가는 겁니다. 특별히 신경 쓰지 않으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자녀가 있을 수 있어요. 너무 특별나요. 그래서 더 유난히 신경이 쓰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 또 온 세상을 사랑하셔서 자신이 친히 사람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러나 이 땅에 또한 특별한 관심을 가지게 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조금 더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가르쳐야 되고 훈련해야 할 자들이 있었어요. 그들이 바로 예수님에게 있어서 12 제자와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12 제자를 직접 선택하시지요. 그리고 온 세상 또 무리들이 아니라 자신의 가까이에 있는 12 제자에 대한 관심과 애정어린 가르침에 집중하기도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제 새벽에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한 특별한 관심을 가진 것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이 특별한 마음이 유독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알리지 않고 단지 제자들에게만 가르치시고자 했던 그 무엇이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 30절과 31절을 보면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기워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연고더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게 될 일, 그리고 다시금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실 것에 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데 이것을 제자들에게만 가르치신 이유는 바로 그만큼 제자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또한 반전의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32절로 34절을 보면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노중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저희가 잠잠하니 이는 노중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런 애틋한 마음과 관심을 가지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그것을 받아들이거나 깨닫는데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그 애틋한 가르침을 깨닫지 못했을 뿐 아니라 도리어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듣는 그 바로 그 자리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덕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콩고물 떨어지기를 원했습니다. 높은 자리 하나를 차지하는데 관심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무엇 했다고 합니까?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네가 예수님 오른편에 앉을 거냐, 왼편에 앉을 거냐, 그거 쟁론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누구의 모습을 보게 됩니까? 사실 우리의 모습이 거기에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본성 자체가 죄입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거지요. 마귀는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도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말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그래서 섬기지 말고 네가 도리어 섬김을 받아 라고 유혹을 했던 것이지요. 바로 이 일 때문에 인간은 타락하고 죄인이 되었습니다. 인간 안에 죄가 들어오자 인간의 마음속에 꿈틀거리며 일어났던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가 크냐, 누가 강하냐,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꿈틀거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는 누가 크냐를 반드시 따집니다. 그래서 강한 사람이 대장이 되어 섬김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어린 시절에 그런 거 다 해보지 않았습니까? 누가 쫄병이냐, 누가 대장이냐. 특히 남자는 그런 거 꼭 합니다. 한 번씩. 동네에 모이면 너는 대장, 너는 누구 정하는 거죠. 그래서 강한 사람이 대장되고 섬김 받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렇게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약한 자는 강한 자를 섬기도록 정해집니다. 그래서 옛날에 전쟁에서 이기면 어떻게 됩니까? 지는 자는 이기는 자의 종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에는 그러한 양상들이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육체적으로 힘이 센 사람이 강한 자 이렇게 보여지기보다는 이제는 돈이 많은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 높은 권세나 지위를 가진 사람, 그들이 강한 자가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가지거나 더 많이 배우거나 더 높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 강자가 되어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 섬김을 받고자 하는 것이지요. 이것이 보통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가르쳐 주십니까? 이 세상 사람들 그의 방법들과는 정반대의 방법을 소개하십니다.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아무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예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정말로 첫째가 되고 싶냐? 정말로 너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강자가 되고 싶냐? 그러면 너희가 끝의 자리로 내려가라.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방법은 세상 사람들의 보기에 바보 같아 보입니다. 멍청한 방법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섬기는 자가 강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방법이 승리를 가져다 줄 것 같아도 하나님이 인정해 주지 않는다면 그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그러기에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승리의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을까 하며 살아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다른 사람을 섬기는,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섬겨주시는 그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우월감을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제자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왜 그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습니까? 서로 자기가 잘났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각자 자신들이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낫다, 우월하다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신다면 그때 예수님 옆에서 자신이 높은 자리 하나 차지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며 분쟁하고 토론했던 것입니다. 우월감이 무엇입니까? 내가 다른 사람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있겠습니까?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절대 다른 사람을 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크고 작은 수군거림들은 어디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요? 내가 그 사람보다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이것은 결국 어떤 모양으로든지 상대방에게 흘러가게 됩니다. 혹 내가 그것을 말하지 않아도 그저 바라보는 모습이나 혹은 작은 행동으로도 그것은 상대방에게 비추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서로의 마음에 미움과 질투가 자라나고 하나 될 수 없게 만드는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높아지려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높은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하나님 나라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자였고 하나님의 형상을 또한 가진 자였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과 함께 살았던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죄 때문에 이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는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 마음 한 구석에는 높은 자리에 대한 마음이 어찌 안 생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만족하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맛볼 때 그때만 만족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에 목말라 하며 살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의 방법을 선택하면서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첫째는 다른 사람보다 돈도 더 많이 가지고 지식도 더 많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래서 다른 사람을 자신의 아래에 둠으로 아래에 있는 자로부터 섬김 받으면서 그렇게 대접받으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의 희미한 모습이라도 누려보고자 하는 것이죠. 반대로 두 번째는 돈이나 지식이나 높은 자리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섬김의 자리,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자신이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영광을 그런 조금이라도 그렇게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일 겁니다. 우리는 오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섬김을 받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경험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경험할 것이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35절부터 37절 오늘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아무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앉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귀하고 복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보여주고 이야기하는 그런 첫째가 되는 어리석은 방법을 따르지 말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첫째가 되는 길, 즉 섬김의 방법을 따르게 도와주옵소서. 오직 말씀으로 믿음으로 그렇게 승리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